안녕하세요. 숙재하고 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숙재하고 놀다입니다. 큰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숙사고 놀자 동생입니다.
간만에 삼형제 모여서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어머님 식당이고요. 우리 형은 대전에서 오셨고 제 동생은 논산 딸기밭에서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 하겠습니다. 형님 식사하시죠?
예, 맛있게들 드십시오.
예, 예, 드세요.
예, 맛있게 먹어요.
예, 맛있게 예, 하세요.
예.
예.
아, 내가 특별히 주문해서 된장, 오늘은 된장국입니다. 된장국. 시골표 된장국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호박도 들어갔고요.
드세요.
형부터 한번 덜으세요. 형님은 요즘 하는 일 잘 돼요?
예, 잘 되고 있어.
아, 그래. 우리 동생은 요즘 바쁠 텐데 딸기.
예, 월동 준비 때문에 바빠요.
어?
월동 준비 때문에 바빠요.
그치? 요즘이?
예, 예.
많이 이제 추워지니까 바로 딸기.
예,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딸기는 뭐 잘 크고 있지?
예, 예.
예, 그래 그래. 먹어봐.
예.
야, 여기 잡채도 있고 잔치집 같은데요? 어? 잔치집 같아. 맛이 어때요?
맛 좋아.
그죠?
어머니가 이렇게 해주신 거 먹어서.
그죠? 엄마가 맨날 어렸을 때 이렇게 해서 먹던 건데?
아, 그래요, 맞아.
그죠? 제가 많이 신경 썼는데 우리 어머니가 오늘? 삼형제에 와서 밥 먹는다고? 뭐 바짝 붙어?
예.
아, 바짝 붙어. 어머니가 해주는 거 많이 먹어야지.
잡채는 옛날 맛이 안 나는 것 같아.
왜? 우리 입맛이 변해서 그런 거예요?
그런가 몰라도.
<laughs> 그런 게 많을 거야. 형은 며칠 전에 제주도 놀러 갔다 왔는데,
나요. 했어요.
어떻게 며칠 갔다 왔어요?
2박 3일.
2박 3일?
아주 재미나게 갔다 왔어.
제주도는 2박 3일 좀 부족하지 않았어요?
글쎄, 뭐, 특별하게 부족한 건 없는 것 같고, 뭐, 내 일 때문에 또 뭐 오래 못 있겠지만, 어쨌든 대접 잘 받고 왔어.
네. 그래요?
음.
누가 선물해줬나 보네? 대접 잘 받았다는 것이?
선물, 뭐니, 환갑이라고 누가 선물해줘갖고, 하여튼, 비싼 데로 갔다 왔어.
호텔에 갔다는 얘기네?
어, 호텔, 제주, 최고 큰 호텔.
호텔? 아유, 그러면, 호텔에서 그러면 조식도 먹었네. 아유, 호텔 조식 먹었.
야, 조식 한 그릇에 전복죽이 하나 6,000원, 6만 원이더라, 6만 원. 야, 6만 원 먹지 못하겠더라고.
비싸네.
음,
3만원짜리. 전복 두 개?
음.
아, 부산.
네, 좋은 데 갔다 왔네. 우리 동생은 이제 바빠서 당분 여행도 못 가겠네?
예, 그렇죠, 예.
언제 가, 여행?
다, 뭐, 끝나고 가야죠, 뭐.
그냥 5월달에?
예. 아, 6월 달쯤에.
응, 입 좀 닦아.
예, 예.
응. 입 닦으면 먹어.
예.
38층이더라고. 38층 밑에 막,
아따야, 크네.
거기가?
수영장 있고.
엄청 크네. 너 어떻게 사업 잘 돼요? 둘째 형이요?
응?
사업은 어때요?
나?
네.
그냥 안 되는 것도 아니고 잘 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라 해야 되나?
네.
저기 때 코로나 오기 전에,
네.
코로나 오기 전에처럼 뭐 그냥 순조롭게, 응.
네.
뭐 사업하면서 뭐 조금씩 조금씩 뭐 신경 쓰는 거 없지는 않았잖아.
그렇죠.
응. 그런 건 뭐 어디고 다 있는 거고 그냥 일상적인 거 그런 거 있어요.
어떻게 농장은 잘 준비 중인기요?
예, 지금 이제 이번 달
하우스 졌어요?
아직 안 졌어.
그럼 누가 뭐 얘기했어요?
법적인 절차가 좀 까다로워서 그거 이제 컨테이너 이런 거 넣는 건 안 하고 하우스만 치려고.
그럼 뭐
하우스 짓고 한쪽에다 농기 같은 거 놓으면 되는 거니까.
법적으로 걸릴 게 없는데 그건.
어?
법적으로 걸릴 게 하나도 없다고요.
거기가
예?
컨테이너.
상수도 보호구역이라 그지라는 게
아,
그래요?
그러지 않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상수도 보호구역이다 보니까 제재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
제재하는 게 좀 많더라고. 그래서 하우스 짓는 건 상관없다니까. 하우스 짓고 옆에 땅에다가는
네? 과일수?
과실수도 심는다는 것 같던데 한번 알아봐야 돼.
네. 댐 벽이라 그렇구나. 아유.
그래. 우리 한번 크게 지나갖고 오는데? 이 법은 지켜야 되니까.
그렇죠.
하우스 4겹짜리 있어요? 4겹짜리.
짓는 건 누가 져요, 그럼?
에?
짓는 건 누가 더 얘기했어요?
뭐 업자 해겠죠, 하겠지 뭐.
아, 그렇죠.
아, 있지.
지금,
업자들끼리 하는 거지 뭐. 요즘은 하루면 져.
근데 나는 4겹이라고 뭐 이틀 보는 것 같던데, 뭐 이틀 뭔지 뭐. 한번 가서 봐야지 뭐.
거치 이제 세우는 것까지 따지면은 이틀 보일 수도 있지. 왜 그러냐면,
바람.
그러면 파이프를 새 거 쓸 거예요? 중고 그냥 쓰지.
새거 쓰지.
아, 비싸가지고.
아, 견적 냈다는데 뭘.
벌써 다 했어요?
새로 저지르는 사람은, 새로 저지르는 사람이 흥거 견적을 얻겠어?
예?
중고를 얻겠어?
그러니까,
비싸가지고.
내가 볼 때는 바닷가보다 인건비가 더 비싸다.
저 지들도 새거 갖다가 딱딱 접어서 해야 딱딱 맞아 떨어지지, 중고는.
아, 하긴 그래요. 더 하세요.
응. 알았어요. 거기 사갖고 오세요. 내가 다시 인사해라. 정홍이 인사 좀 해라. 구독자님들한테. 안녕하세요, 이정홍입니다. 이렇게. 어? 해봐. 뭐. 요즘 뭐하고 지내? 알바하니?
알바 안 하고 그냥 학교만 다녀요.
아, 응. 요즘 알바 안 하고 학교만 다녀? 응. 알바 안 하고 학교만 다니면 그럼 평켰네. 우리 왼손잡이야?
네.
응. 뭐야, 식사나 좀 갖고 오고 해봐. 야, 지금 왜 안 차려주냐. 아이고, 난 다 갖고 올 줄 알았더니 누가 밥도 좀 갖고 오고. 먹어.
아니,
성공이 또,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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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워요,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 방학 언제 해, 너?
어?
정훈이 방학 언제 해?
12월 20일, 20일, 20일.
예?
방학?
12월 20일? 아직 모르네.
12월 20일 한 달 남았네, 한 달. 한 달 좀 더 남았네. 정원이?
응. 아니, 정훈.
걔들은 방학 있어, 대학생. 1년 360일 대학 방학이지. 1년에 360일 방학 아니니?
맞아요.
<laughs> 야, 지금 너 둘은 자격증 땄어?
복구 다세요.
네.
어? 자격증 있어?
옛날,
어. 이제 조종사인데? 파일럿?
저기서 딴 거지? 건양대학교 뒤에서 딴 거지?
어.
야, 그거 따기 어렵냐?
아니, 어려운 건 아니고, 시간?
응.
별로 안
학원비 200 정도 더 하죠. 200.
나도 한번 따면 안 되나?
상관없죠.
어?
상관없다고, 아무거나.
어디 가서 따야 되니? 너 학원 쓰다니?
학원.
학교는 안 따고 와?
아니, 그러니까 고3 때 땄죠.
고3 때.
그래?
밀 땄죠.
돈 얼마나 들었어? 막, 야, 용어들이 좀 어려운 것 같던데?
네?
용호.
용화가 좀 어려워요.
그지?
학원비 그때 200 들었어, 200.
어?
학원비가 200 정도 들었다고, 여기.
아니.
올라가는데
그래서 같이 가자, 그럼. 우리 대전 가는데.
기차
왜? 기차를 뭐하러 타?
아니면 큰아빠랑 같이 가라, 좀 이따.
같이 가라고요?
그럼, 어제 대전 가시는데 뭘.
응? 대전 갈 건데. 응?
기차 예매
너 몇 시에 예매해놨어?
해놨어?
4시 4분 가요.
에휴, 그럼 가, 같이, 뭘. 그럼 취소해.
취소하면 되잖아. 좀 이따 같이 가, 큰아빠랑.
밥 먹어. 밥 먹어? 왜?
아니 저는 밥을 많이 안 먹어가지고.
그래서 말랐구나, 니가. 뭐, 야, 그래도 두 그릇, 나, 야. 큰아빠 지금 두 그릇째야. 형님 밥 더 먹어.
먹잖아. 먹잖아. 더 먹잖아.
응, 엄마 말 먹어요. 응? 아유. 그냥, 우리 이제 조카 데려다가 유튜브 찍어야 되고, 야, 우리 유튜브 이제 군대 갔다 온 다음에 내 유튜브 배우 좀 해자. 내 유튜브 배우 할겨?
아니,
왜? 왜? 야, 왜? 나 지금 구독자 많이 생겼어. 봤어? 안 봤지?
몇 명 생긴지 안
어? 몇 명 생긴지 몰라?
그건 안
거기 봐야지. 응? 아이고, 엄마가 차려준 밥상 맛있네. 야, 할머니 밥상 맛있지 않냐?
맛있어요.
어, 맛있지? 그래서 온 거지, 너도.
네. 근데 많이 안 먹어가지고 좀 배불러.
그러니까, 고기를 꺼줘야 돼, 많이 먹냐?
아니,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요즘 많이 안 먹어.
근데 왜 큰아빠한테 요즘 연락 안 하냐?
전화해, 용아. 맛있는 거 사달라고 해.
아유, 잘 먹었다. 이거 다 먹고, 인사하자.
밥 좀만 더 줘요.
밥도 먹어? 다 먹어요.
아, 너무하네.
아까 얘 반 공기만 주니까 반 공기만 먹잖아. 다 했으면 다 먹었을 건데.
형, 밥 더 먹어.
배불러.
몰라?
야, 뭘 먹었다고 배불러? 야, 반 공기 먹고 배불르냐?
뭐 일어나서 원래 한 2시간 동안 배가 안 고파가지고.
어제 몇 시에 왔어, 정훈이도?
일어나 잤냐고?
어제 몇 시에 왔냐고, 집에?
집에 한 2시?
에?
2시?
뭐 했어, 그때까지?
술 먹었어.
술 먹고,
노래방 가고.
노래방 가고. 한참 좋을 때다, 그지? 야, 그때까지 술을 먹어줘?
노래방 가고. 6시부터 6시, 저녁 6시.
몇 시? 6시부터 새벽 2시까지 술 먹었다고?
노래방 가고 했네.
술 들어가?
요즘부터 가다가
네?
어제 한 두세 병,
주량이 얼마나 돼?
한 병? 반?
그냥, 큰아빠는 한 병만 40분이 먹으면 40분. 어? 혼자 먹으면 혼자 먹으면 30분이 먹었다, 두 병.
한 짝이요?
근데 큰아빠는 술 한 병 먹어도, 어? 술 한 병을 먹어도 끄떡을 안 하니 큰일 났다. 간 기별도 안 와? <laughs> 술 한 병 먹으면 체니?
한 병 먹으면 한 병 먹고 이제 좀 쉬었다고 먹었어.
그래?
많이 안
아우, 잘 먹었다. 빨리 드세요. 인사하고 마칩시다.
네, 네.
숙재하고놀자. 오늘 점심 어머님 댁에 와서 잘 먹었습니다. 우리 형님이 밥을 한 공기밖에 안 먹어가지고 형님 일찍 나갔고, 자, 지금까지 숙재하고놀자였습니다.